안녕하십니까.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근로기준법 제28조 부당해고 등의 구제 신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28조 부당해고의 구제 신청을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예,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근로기준법 28조에 있습니다. 근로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해고, 휴직, 전직, 감봉, 기타 징계를 당한 경우에는 노동위원회에다가 그 구제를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2항에는 이렇게 구제를 신청할 때는 그 부당한 해고 등을 당한 날로부터 30일, 아니, 죄송합니다. 3개월 이내에 해야 한다. 여기에서 바로 이제, 바로 두 문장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 근로기준법에 이제 부당해고를 당했을 때 어디를 통해서 구제를 받는지, 그리고 또 그 제척기간이 바로 3개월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부당한 이렇게 해고나 또 부당한 그 감봉이나 이런 걸 당했더라도 그 3개월이 지나면은 더 이상 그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제기를 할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법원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법원하고 노동위원회의 차이는 법원은 하나 결정하는데 최소 1년 이상이 걸립니다. 근데 노동위원회는 보통 이게 무조건 접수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사건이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수한 날로부터 60일이 되면은 그 판정회의를 열리고 보통 심문회의 아니면 심판회의라고 하는데 이 회의에서 바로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 이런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지금 근로기준법에서 이거 해고에 관한 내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6조의 해고 예고, 27조의 해고 사유 등의 서면 통지, 그리고 지금 28조 오늘 얘기하는 것까지 부당해고 등의 구제 신청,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세 개 조에 걸쳐서 해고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거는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 이게 부당 해고를 당했을 때 이제 이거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은 근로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해고, 휴직, 전직, 감봉, 기타 징계를 당한 경우에는 노동위원회에다가 구제를 신청할 수 있다. 여기서 반드시 근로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용자는 이렇게 부당하게 계약이 해지됐을 때 어떻게 하냐? 이거는 바로 민사법, 그러니까 민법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원으로 가야 되지 노동위원회에 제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서 근로자 그 이사가 근로자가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좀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데, 그때는 등기되어 있는 사람은 보통 그 근로자가 아닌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구체적으로 판단할 때는 근로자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제 신청은 또 5인 이상만, 그 5인 이상에서 근무하는 사업장에 있는 직원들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인 미만 사업장은 부당하게 해고됐더라도 바로 각하가 됩니다. 이거는 기각하고 각하의 차이는, 기각은 사유가 안 되는 거고 각하는 요건이 안 되는 그런 차이입니다. 그리고 근데 다만 또 외국계 회사 같은 경우는 비록 인원이 5인 미만이라도 여기에서는 독립적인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본사 인원까지 같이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5인하고 상관을 고려하지 않고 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앞서 설명하시기를 법원에서는 1년 이상 끌 수도 있고, 근데 노동위원회에서 3개월 이내에 다 끝낸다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쟁점 사항이 많은 경우에도 그게 가능한가요? 3개월 이내?
예, 이 노동인의 장점이 신속성, 그래서 접수한 날로부터 60일 뒤에 그 판정회의가 열리고 이 판정회의를 통해서 이제 바로 그날 저녁에 이제 결과를 알려주고 그 서면 결과는 보통 한 달 내에 이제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건 자체가 90일 내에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단점은 충분히 어떤 60일 내에 자기 부당하다는 거 아니면 정당한 사유가 있다는 것을 소명을 해야 되는데 좀 충분히 그러니까 어떤 제출한 자료에 대해서 검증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좀 이러한 좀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 절차가 좀 너무 갑작스럽게 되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신속하게 하면서 이 장기간 지속되는 이런 그 부당한 해고의 상태로부터 빨리 구제를 해줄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고, 또 노동인을 거치면은 이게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그런 또 장점도 있고, 그리고 또 노동인이 판정하는 심판관들이 이 노동인의 사건만 전속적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전문화되어 있고 또 어떤 전문성이 보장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성, 전문성, 또 어떤 신속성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부당해고 등 이런 구제 신청 사건은 거의 95%는 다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군요. 그리고 이제 노동자 입장에서는 해고를 당했는데 빨리 이걸 해결하고 또 다른 데 취직도 해야 되고 그런 사항들 때문에 아마 빨리 신속하게 하는 것 같은데, 혹시 그 노무사님 입장에서 조금 기억에 날 만한 사건이 있으셨나요?
예, 예, 보통 이제 저런 외국계 기업을 많이 하는데 이 노동위원회가 실제적으로 그 이제 부당한 해고 또 정당한 그러니까 부당한 해고 그리고 또 정당한 해고 이렇게 다퉈주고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 판단에 앞서서 노동위원회는 항상 그 화해를 제안을 합니다. 사실 이렇게 정당한 사유가 있는 해고 같은 경우는 뭐 해고 예고수당 정도로 주고 합의가 되는데 진짜 부당한 해고인 경우에는 한 1년치도 더 이제 회사가 더 주면서 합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그 이제 판결을 받기보다는 이렇게 합의를 통해서 이제 그 누가 그 이길 건가 이걸 예상해서 이제 그 합의금이 좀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제가 맡은 사건들은 한 50%는 그러니까 판정을 받지 않고 이렇게 화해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화해를 통해서 이루어지면은 서로 친구 관계나 아니면 좋은 회사하고 근로자의 어떤 좋은 관계 유지될 수 있는데 이 판정을 받게 되면은 굉장히 그 자기가 거의 대부분의 인생을 직장생활 하는데 이렇게 여기서 해고됐다는 이렇게 큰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화해 제도를 통해서 충분히 보상을 받고 그만두면은 그 서로가 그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를 많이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화해 제도를 적극적으로 이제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입니다. 이게 서로 척지지 않고 좋은 관계로 또 헤어지게 되면 또 사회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